오래전 계급에 따라 한쪽은 모든 것을 누리며 지배하고 한쪽은 사육당하고 착취당하는 것이 당연하던 때, 작고 볼품없는 노예의 아이는 며칠 전 나란히 쓰러져 죽은 부모의 출신을 따라 천대를 받으며 그날도 채굴에 나서고 있었다. 하루 온종일 땅을 파고 얻는 몇 푼으로 겨우 한 끼를 잇는 궁핍한 삶을 살던 아이는 그날 우연히 거대한 유적의 한켠으로 파고들게 되었다.
여긴 뭐지? 어?
저, 저거, 저거 좀 봐.
와하하, 금! 여기도 금, 저기도 금.
우린 이제 부자야. 부자라고!
그런데 저 거대한 문은 뭐지?
다들 홀린 듯 그들은 문을 뚫기 시작했다. 첫 관문에서 이 정도의 금은보화라면 문 너머에는 분명 더 엄청난 게 숨어 있으리라는 확신과 더불어 호기심이 그들을 그 거대한 문 너머로 이끌었다. 그리고 그들의 생각대로 문 너머에는 재물들이 있었으나 처음보다 양이 적었고 의아하게도 또 다른 문이 존재했다. 그들의 머릿속에 한순간 번뜩임이 스쳤다. 금은 보화보다 귀한 무언가가 저 끝에 있으리라고. 바로 이전 보물들을 처음 발견했을 때의 희열은 뒤로 한 채 당장 입에 풀칠도 아쉬워하던 그들은 금세 발에 채이는 금을 돌보듯 하며 계속해서 문을 여는데 집착하기 시작했다. 그 끝에 다다를 때까지 아이는 멀찍이 떨어져 그들이 하는 행동을 그저 조용히 숨죽여 지켜보았다. 그렇게 몇 번의 관문을 뚫고 지나왔을까. 텅 빈 방안, 거대한 돌문 가운데에 작은 상자가 놓여 있었다.
이 문, 이 문만 열면, 이 문만 열면.
의기양양하게 문을 차례로 열었던 노예들은 팔진한 탓이었는지 혹은 오랜 기간 밀폐된 공기의 독성 때문이었는지 하나 둘 맥없이 픽픽 쓰러지더니 상자가 놓여있는 마지막 문에 다다라서는 아이, 이 외에 산 사람은 더 이상 남아있지 않았다.
아이는 상자를 열어보았다. 여태껏 문들을 지나오면서 본 화려한 장식이 수놓아진 장신구들과 비교도 안 될 만큼 투박한 외형의 나무 상자 안에는 두루마리가 들어있었다. 거기에 적힌 글은 당연하게도 읽을 수 없었다. 아이가 글을 몰랐거니와 이미 그 당시에 쓰이던 문자와는 다른 것이었다. 보물을 최대한 챙긴 아이는 자신이 처음 뚫었던 굴의 입구로 나와 그곳을 메웠다. 그로부터 몇 년이 흘렀을까. 아이는 어느새 부와 지식을 거머쥔 학자가 되어 있었다. 그가 학자가 된 이유는 명확했다. 어릴 적 그 동굴 안에서 구한 고서를 해독하는 것. 그가 그 두루마리를 제대로 읽기까지는 그의 예상보다 훨씬 더 오랜 시간이 소요됐다. 그리고 드디어 첫 문자를 읽어낸 순간 그는 전율했다.
슐레이만 이븐 다우드가 고하노니 이 앞에 이른 자 문을 열지 말지어다. 슐레이만, 이 두루마리는 슐레이만 왕의 서였던 건가? 문의 봉인을 푸는 순간 그곳은 너와 너의 친우, 너의 어미, 너의 아비, 너의 자매와 형제, 그리고 자식과 가축과 집, 존재한 시간을 모조리 멸할 것이다. 그것의 이름은 이프리트, 불의 악마이니라. 그 불은 빛나는 것도 자신의 의지요, 사그라드는 것 또한 그의 뜻이다. 그러므로 불을 끄고자 한다면 단념하라. 끝없이 타오를 것이다. 단 한 돌의 욕망을 지닌 자, 어떠한 순수도 어떠한 불결도 소원을 이룰지언정 그의 불 앞에서는 단 한 줌의 흩어질 모래 아래 불과하리니 물러나라. 너의 삶을 소중히 하라. 나의 관대함과 지혜의 눈으로 램프를 이곳에 봉인함으로 지니로부터 너를 보호할 기회를 주노라. 포기하라. 그것이 너에게 주어진 행운이다. 잊어라. 그러므로 숨을 쫓아라.
학자는 책의 내용을 토대로 그 문 너머에 악마의 힘을 지닌 램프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그는 깨달았다. 이 모든 것이 운명임을. 자신이 원하던 것을 이룰 완벽한 기회라는 것을.
그때부터 학자는 재물을 찾아다녔다. 순수라는 이름에 걸맞는 욕망에 충실한 자들을.
알라딘, 자네가 이 근방에서 유명한 소매치기라지. 누군지 몰라도 험한 꼴 당하기 싫으면 갈 길 가시죠. 그런 맑은 영혼을 띠고서 어찌 그런 일을 하고 있는가? 자네의 운명은 그 길이 아닐세.
학자는 순진하고 혈기왕성한 청년을 꼬드겨 자신이 숨겨뒀던 굴 속으로 안내했다. 딱 그 나이대가 유적 내부에서 가장 오래 버팀을 몇 차례의 시도 끝에 깨우쳤기 때문이었다.
왜 같이 들어오지 않으십니까? 이 앞은 오직 순수한 영혼을 지닌 자만의 특권이요. 나에겐 그 성스러운 곳에 발을 들일 자격이 없네, 젊은이.
터무니없는 야망을 지닌 상대를 손쉽게 써먹기에 아주 간편하면서도 강력한 마법의 주문. 어찌 내뱉느냐에 따라 상대의 행동은 물론 정신까지도 지배하는 것이 바로 언어라는 마술임을 학자는 오랜 세월에 걸쳐 터득한 터였다. 알라딘은 몇 개의 관문을 지나는 동안 점차 눈에 띄는 보물들이 없는 것을 보고 학자의 요구에 의문이 들었다.
그 많은 보물에는 눈길도 주지 않고 램프만 가져와 달라니. 대체 그 램프가 얼마나 귀한 보물이길래.
그런데 어느 지점에 이르렀을 때 백골화된 시체부터 사망한 지 얼마 되어 보이지 않는 시신까지 남녀노소 구분 없이 계속해서 눈앞에 죽은 이들이 나타나자 알라딘은 겁에 질려버렸다. 한순간 자신이 저들 곁에 나란히 쓰러져 이곳을 무덤으로 삼는 것이 눈앞에 펼쳐질 만큼 공포에 짓눌렸지만 이내 학자의 말이 떠올랐다.
오직 순수한 영혼, 나의 운명. 이것이 신에 의해 주어진 시험이라면 도달하면 그뿐일 터. 이 시체들은 그들이 끝내 순수하지 못했음을 방증하는 것이니 난 끝까지 살아남아 증명해내는 거야. 내가 선택받은 자임을.
세월의 무게로 육중함을 자랑하던 마지막 문을 끝내 열고만 알라딘은 유적에 들어선 이들 중 유일하게 램프를 손에 넣었다. 입구에 다시 이르렀을 때 밖은 한밤중이었다. 학자는 보이지 않았고 별빛만이 무성했다. 약속대로라면 그를 찾아야겠지만 알라딘은 빛나는 램프를 처음 본 순간부터 이미 그 누구에게도 건네줄 용의가 사라진 참이었다.
전하, 전하.
무슨 일이냐? 설마 전쟁이? 뭐라? 그것이 정말이냐?
전쟁의 승자가 성문 앞에 당도했나이다.
왕의 눈앞에 알라딘이 절을 올렸다. 천출에 불과한 그가 고작 몇 개월여 만에 주변 국가와의 전쟁에서 승리하여 돌아온 것이었다. 하지만 신하들은 그의 공로를 인정하는 것을 반대했다. 그 이유 중엔 출신이 거슬리는 것도 있었으나 그것과 별개로 그가 홀로 전쟁에서 살아남은 것은 물론 승리까지 거머쥐고 멀쩡히 돌아온 것이 아무리 보아도 석연치 않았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그럼에도 왕은 결과에 크게 만족하여 그에게 토지와 재산을 하사함은 물론 공주와 혼인시켜 지위를 격상시키는 등 알라딘에게 최고의 대우를 해주었다.
허락합니다. 당신에게 걸맞는 자리는 오직 내 옆임을.
받아들이겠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자리는 오직 당신의 옆임을.
그렇게 한나라 최고의 자리에 혈혈단신으로 오른 알라딘은 행복에 겨웠다. 죽어도 여한이 없을 만큼. 그리고
거기 아무도 없나? 왜 문을 열지 아니하는가?
왕궁 신하가 아무리 외쳐도 묵묵부답일 뿐. 왕궁 내부는 쥐죽은 듯 조용했다.
이상하군. 며칠간 성대한 결혼식을 거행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건만.
설마 적군이 기습한 건가?
고민 끝에 밤이 되어 겨우 문을 열고 성내에 들어선 신하들과 백성들은 경악했다. 성 안 어디에도 산 사람은 없었다.
이게 대체...
신하들과 노예들, 가축, 벌레들까지 모두 숨이 멎어 있었다.
물에서 어찌 푸른 빛이...
램프?
식수관과 연결되어 있는 분수 안은 알라딘이 빠뜨린 램프가 고요히 창백한 빛을 뿜어내고 있었다. 연못에는 양탄자가 펼쳐진 채 공주와 알라딘이 그 위에 둥둥 떠 있었다. 공주와 나란히 누워 잠이 든 듯 죽어있는 알라딘의 시신을 보고 사람들은 모두 기겁했다. 파란 빛이 뿜어져 나오는 그의 모습은 지니들 가운데 가장 위험하다 알려진 창백한 불의 악마를 연상시켰다.
이프리트다. 이프리트의 불꽃이 왕궁을 잠식한 거야. 왕이 지니의 저주를 받았어.
그렇게 한 나라의 왕권은 마치 작은 모래성처럼 허무하게 무너져 내렸다. 사람들이 혼비백산하는 사이 매 한 마리가 램프를 낚아채 날아올랐다. 학자의 신호에 따라 매는 본래 있어야 할 자리에 램프를 내려놓았다. 학자는 이로써 자신과 가족들, 그리고 죄 없는 자들을 노예로 부리며 살을 찌움으로 업으로 쌓아 올려진 영광의 나라의 복수를 이뤄냈고, 그와 동시에 램프를 다시 봉인함으로써 마지막 양심을 지켰다. 자신의 목적을 위해 희생한 목숨들에 대한 처벌은 내세에서 치를 죗값이었다. 학자는 오랜 기간 품에서 놓지 않았던 두루마리 또한 제자리에 두었다. 누군가 이 장소를 발견한다면 부디 자신과는 다른 선택을 하길 바라며. 슐레이만의 서라고 밝힌 그 고문서에는 이프리트의 정체를 하늘에서 추방당한 별로 묘사하고 있었다. 오래전 하늘에서 떨어진 파란 별은 연기 없이 불을 품었고 슐레이만은 그것을 램프에 가두어 그 막강한 힘을 이용해 나라를 부강하게 하였으나 분노한 별의 불꽃은 그 어느 것을 막론하고 주변의 모든 것을 파멸로 이끌어가매 더 이상 막기 어려워 램프를 이곳에 봉인하였다 라고 기술된 것을 끝으로 마지막까지 손대지 말 것을 당부하고 있었다.
여기에요. 이거. 방사능 수치 좀 보세요.
이건 말이 안 돼요. 이 유적은 몇 세기나 한참 이전의 것인데 이 안에 어떻게 이 정도의 고농도 방사성 물질이...
체르노빌과 맞먹는 수치라고? 이 긴 세월 동안 반감기가 몇 번은 지나갔을 텐데 이건 이치에 맞지 않아. 어떻게 이런... 대체 이 안에 뭐가 있는 거지?